내 직장을 다녔을 때 엉덩이에 좀이 쑤시는 사람은
되게 자유롭게 제가 하고 싶은 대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두 달째에는 삼백만 원 이상으로 바로 올라왔어요.
매일 아침. <laughs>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N잡러로 활동하고 있는 스물여덟 살 방구석 투잡러 조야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직장 다니면서 유튜브 채널 유튜브 진서를 운영하고 있는 북튜버 변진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일단 어, 최대한 나열할 수 있을 만큼 나열해보면 제가 대학교에서 행정 일을 하고 있습니다. 북튜버, 북스타그램도 하고 있고 산스타그램도 하고 있어요. 인플루언서로도 여기 서울시민대학에서 강의도 하고 있거든요. 강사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비작가로도 활동을 하고 있다고 합시다.
저는 지금 블로그, 유튜브, 전자책 판매, 강의, 코칭과 같은 다양한 일을 하고 있어요. 네.
어, 계기는 어, 제가 원래 전공이 금속재료공학이에요. 공대생인데 서울에 와서 극단 활동을 시작하게 됩니다.
대학교 다닐 때부터도 제가 막연하게 생각하고 있던 게 언젠가 뭐 십 년이 됐든 이십 년이 됐든 언젠가는 제 개인 일을 좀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광고 대행사 중소기업에 제가 입사를 했고요. 아는 분이 이제 이직 제안을 주셔서 회사를 퇴사하게 됐어요.
예, 극단 활동을 하면서 이게 수입이 많지 않다 보니까 생계를 이뤄나가야 된다는 생각에 찾아보던 직장이 바로 지금 대학교 행정일이었고, 이걸 하면서 극단을 이렇게 두 가지를 꾸준히 한 십 년 가까이를 어, 동시에 해왔어요.
막상 나오니까 제가 기존에 설명 들었던 조건과 좀 달라서 이직을 못하게 됐고 월급 없이 직접 돈을 벌어야 하다 보니까 실제로 뭐 블로그, 유튜브 등 여러 가지 일들을 좀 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이제 혼자 했던 일들이 조금 잘 풀려가지고 지금까지 계속 일 인 기업으로 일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마음속 메인과 <laughs> 현실적 메인이 다른데, 현실적 메인은 당연히 직장이에요. 그래서 마음으로는 유튜브가 좀 저의 주 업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지금 제가 가장 비중을 많이 두고 있는 일은 전자책과 관련된 일이에요. 지금 최근에는 이 전자책을 메인으로 제가 활동도 하고 코칭도 해드리고 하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극단을 오래 하긴 했는데요. 제가 처음에 연극이 너무 좋아서 시작은 했는데 제가 연기를 잘하는 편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아, 내 길은 좀 재주가 없는 배우보다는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를 하고 어, 생각을 나누고 또 소통을 하는 그런 것이 더 잘 맞겠다라는 생각에 극단을 아쉽지만 어, 뒤로 하고 나와서 좀 더 유튜버에 전념을 했던 것 같아요.
어, 아무래도 이제 일 인 기업이면은 혼자서 정말 많은 일들을 다 처리를 해야 되는데 저도 배워가는 시기고 저 혼자서 모든 걸 완벽하게 해내기는 사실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일에 대해서 우선순위를 정해서 지금 쉬고 있는 영역들에 대해서도 다시 진행을 다시 해보려고 합니다. 네, 우선 저는 퇴사 후에 마음이 되게 급했어요. 왜냐하면 회사를 다니면서 제가 모아둔 돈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그 돈을 생활비로 다 쓰기 이전까지 어느 정도 성과를 내야 했기 때문에 우선은 제가 해봐야 되는 여러 가지 일들 중에서 가장 먼저 실행 가능한 일, 가장 빠르게 해볼 수 있는 일부터 우선순위를 세워서 먼저 진행을 했고요.
직장 다니면서 극단하면서 시작한 게 유튜버였어요. 그 시기에 유튜브를 시작한 계기가 나 해야지 하고 막 엄청 많이 알아보고 막 장비는 어떤 게 필요하지? 어떤 주제로 해야지? 이렇게 깊이 사실 고민하지 않았고 나도 유튜브를 할 수 있겠네? 라는 생각이 들자마자 그 당시에 읽던 책이 미움받을 용기라는 책이었는데 그 책을 바로 정리를 했어요. 그래서 대본을 쓰고 무료 프로그램으로 편집해서 자막 달고 그냥 올렸거든요. 근데 그 영상이 좀 생각보다 잘 된 거죠.
원래 기존에 취미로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었는데 그 취미로 블로그 운영하는 내용들을 좀 강의안으로 정리를 해서 원데이 클래스를 급하게 열어서 강의를 제가 처음 시작을 해볼 수 있었어요. 그리고 이게 강의를 하고 나니까 생각보다 또 반응도 좋았고 이게 수익으로도 연결이 충분히 되더라고요. 이렇게 제가 당장에 시작할 수 있는 일들을 바로바로 우선순위로 두고 실행을 했던 것 같습니다.
딱히 뭐 거대한 마음가짐을 갖고 시작하진 않았어요. 어, 일단 출퇴근은 뭐 차를 통해서 하고 퇴근 후에 이제 저의 개인적인 삶이 펼쳐지거든요. 카페를 가거나 아니면 집에서 또 촬영도 집에서 다 하거든요. 그리고 편집도 제가 핸드폰으로 다 해요. 모든 공간이 저의 창작 활동의 장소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우선 지금은 집에서 아예 큰 책상과 그리고 모니터 큰 두 개의 모니터를 사용하면서 거기서 주로 이제 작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대여를 해서 사용하는 사무실에서 이제 일을 하거나 집 근처 카페에 가서 일을 하거나 아니면 여행을 가서 일을 하기도 하는 등 되게 공간 활용은 좀 자유롭게 하고 있는 편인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외부적인 시선이 달라지긴 하죠. 이게 열정페이처럼 일할 때는 어, 이게 성과가 없으니까 사실 인정을 받진 못해요. 수입이 없을 때는. 돈을 벌기 시작하면 이제 그게 내 가치로 인정을 받기 시작하거든요.
어, 지금 N잡러를 하면서 느끼는 가장 큰 장점은 우선 제가 하는 만큼 돈을 벌어갈 수 있다라는 것도 엄청 큰 메리트인 것 같아요. 어, 직장 다닐 때는 내가 아무리 성과를 높여도 어느 정도 월급은 정해져 있고 성과급을 받는다 하더라도 저는 크게 <laughs> 만족이 되진 않더라고요.
이게 또 자리를 잡고 수입이 생기기 시작하면 이건 내 돈이다. 어, 이거 그리고 내 일이다. 이거는 뭔가 이 공이 다른 사람한테 돌아가는 게 아니라 온전히 나한테 오는 것이다. 라는 뭔가 이 뿌듯함이 네, 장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 일단 직장만 다닐 때는 고정 수입이 일단 딱 있으니까 그냥 그거에 맞춰서 생활하면 됐었어요. 그만큼 안 넘게 내가 소비를 하면 되니까. 근데 이제 들쑥날쑥해졌어요.
어, 내가 어떤 달엔 돈을 많이 벌었다 하더라도 어떤 달엔 또 수익이 거의 없을 수 있어서 이게 또 마음이 엄청 불안한 게 또 있더라고요.
제가 신용카드를 잘랐어요.
되게 중요한 게 본인이 많이 알고 있고 뭔가 배우고, 배우고 좀 능력치를 키워야 내가 아웃풋도 많이 늘릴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어, 좀 또 그런, 그런 교육비에는 돈을 많이 투자하는 편입니다.
일단 어떤 특별한 자질이 있어야 될지는 사람마다 다를 것 같은데 확실한 건 있어요. 내 직장을 다녔을 때 엉덩이에 좀이 쑤시는 사람은 N잡러가 맞다.
뭔가를 내가 하자고 딱 결정을 했을 때 그거를 좀 꾸준히 하는 힘이 가장 필요한 것 같습니다. 제가 처음에 뭔가 기대를 하면서 시작했던 일도 기대보다 훨씬 못한 성과를 냈던 적도 많은데 첫 달에 뭐 전자책 매출이 십육만 원이었다. 그런데 그거를 제가 계속 수정하고 바꾸면서 두 달째는 삼백만 원 이상으로 바로 올라갔어요. 그때 그냥 아 이거 안 되네 하고 끝낸 게 아니라 이건 왜 안 될까? 이건 무엇을 좀 더 고쳐보면 될까? 이런 고민을 되게 많이 하고,
네. 매일 아침, <laughs> 매 순간. <laughs> 한때는 그런 게 있었어요. 내가 전문가가 아닌가? 어, 난 어느 하나에도 전문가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 N잡러를 오래 하다 보면 그 N이라는 그 개수만큼 전문가가 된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우선 하나는 처음부터 너무 큰 목표를 가지기보다는 지금 당장 해볼 수 있는 일부터 시도해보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해요.
맨 처음은 내가 정말 세상에 어떤 메시지를 하고 싶은지를 좀 자아탐구를 통해서 생각이 떠오르시면 그 힘으로 나아가실 수가 있거든요.
뭔가 저로 인해서 그 분들의 뭔가 인생이 바뀌는 걸 보면은 되게 기분이 좋고 진짜 뿌듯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깨닫고 얻었던 것들을 함께 나눌 때, 그리고 그 상대가 그로 인해서 얻어, 얻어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 굉장히 내 가슴이 뛰고 좋습니다. 네.
어, 조금 기억에 남는 말이라고 하면은 좀 잘하고 있다라는 말을 들었을 때 되게 조금 위로가 되는 것 같아요.
어느 날에는 나 너무 고생했네. 이제껏 너무 열심히 살았네. 아, 진서야 너무 고생했어. 이제껏 버티느라 너무 수고 많았어. 라고 스스로에게 좀 말해줬어요. 근데 너무 치유가 되는 느낌이 들면서 좀 가장 기억에 남는 말은 내가 나를 좀 사랑해주는 그 멘트를 했을 때, 어, 많이 기억이 남아요. 그 순간이.
이게 제일 어렵더라고요. <laughs> 조금 지금 N잡러로 일을 하는 게 사막을 좀 걷는 사람과 같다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정해진 게 하나도 없고 내가 이거를 가고 있는데 이게 맞는지에 대해서도 되게 확신이 안 들고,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아시스를 발견하면 되게 엄청 그거는 기분 좋은 일이고 엄청 그게 행복한 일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뭔가 정해진 목적지는 없지만 그걸 계속 가다 보면은 또 좋은 일이 생길 수 있고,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내일의 꿈.
내일의 꿈이요?
한층 더 좀 깊어지고 넓어지는 마음의 크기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식상한 <laughs> 말이지만 어, 그냥 오늘보다 조금 더 나아질 수 있도록 해보자 라는 것이 저의 꿈일 것 같습니다. 네.
음, 다른 점. 어, 일단 N잡러라는 게 어쨌든 내 안에 다양한, 어, 다양한 이야기들, 다양한 말할 거리들을 만든 사람만이 N잡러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자아성찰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시킨 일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진짜 원하는 일을 또 해야 그걸 오래 할 수 있는 것이고, 그럼 내가 또 뭘 좋아하는지 어떤 것이 부족했을까 본인에 대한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누구보다도 자아성찰을 많이 하게 되는 사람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쵸. 네, 멀티가 되는 분들, 그리고 에이아이가 반복적인 루틴이 있는 일들은 다 하기 때문에 결국 다방면에서 활동을 할 수 있는 인간의 가치가 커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